슬기로운 타파생활의 카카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수분 섭취 잘 하시고요. 건강하게 식재료 잘 보관하셔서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6월 한 달 동안 카카오와 함께 타파웨어 프로모션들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오랜만에 돌아온 modular bowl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dular bowl은 국민 반찬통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고 찾아주시는 제품이 modular bowl이 아닐까 싶습니다. modular bowl 사이즈별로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진 빨간 컬러죠. 진 빨간 컬러의 modular bowl입니다. 2리터예요. 2리터이기 때문에 아주 대용량의 밀폐 용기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진 빨간 컬러 1+1 하나를 사시면 하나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이즈 소개부터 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이즈 1.5리터입니다. 마찬가지로 너무 예쁜 빨간색 컬러고요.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마찬가지로 하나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리터하고 1.5리터 약간의 높이 차이가 있는 걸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사이즈 600ml입니다. 600ml부터는 좀 사이즈가 확 작아지죠. 그래서 매일매일 먹을 반찬류들 600ml 혹은 300ml에 보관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600ml는 지금 3개를 구매하시면 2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3 플러스 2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3개 가격에 5개 장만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300ml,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300ml입니다. 300ml도 마찬가지로 3개를 구매하시면 지금 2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3개 가격에 5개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용도로 활용을 해보면 좋을까요? 가장 큰 2리터. 이제 여름이 시작되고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과일, 여름 하면 떠오르는 과일 바로 수박일 건데요. 수박 반통이 손질을 해서 넣었을 때 쏙 들어가는 사이즈가 2리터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채소나 과일 보관하시기 2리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2리터에는 부피가 큰 채소들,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피망, 양배추 이렇게 부피가 큰 채소들 보관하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에 양상추도 보관을 합니다. 샐러드 야채들 보관하시기 아주 넉넉한 2리터 지금 1+1으로 프로모션 하고 있고요. 그리고 1.5도 마찬가지로 부피가 큰 채소나 과일 보관하시기 너무너무 좋은데요. 저는 여기 콩나물이나 숙주도 많이 보관을 하고요. 피망이나 파프리카 이렇게 부피가 큰 채소들 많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여름철에 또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게 시원한 냉국, 오이 냉국이나 이런 거 많이 챙겨 드시죠. 그래서 1.5리터나 2리터에는 오이 냉국 같은 거 보관을 하셔도 아주 넉넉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 날씨가 더워지니까 국이나 찌개를 끓이셨을 때 실온에 보관을 하게 되면 금방 상해버려요. 그래서 저는 여름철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을 하면 국이나 찌개들도 냄비채로 보관하지 않고 이런 1.5리터나 2리터에 보관을 하시면 냉장고 보관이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또 신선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리터, 1.5리터 여름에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이제 반찬들, 우리 반찬들 담으실 때는 600ml, 300ml 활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600ml에는 두부 보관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입니다. 뿐만 아니라 버섯류들, 요런 작은 채소들 보관하실 때 600ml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매일 먹는 반찬들 아주 그냥 매일매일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가 600ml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600ml는 3개를 장만을 하시면 지금 2개를 증정해드리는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가 집에 어린아이가 있다 보니 과일들, 블루베리 같은 거 많이 먹거든요. 그럴 때 요 300ml 활용하셔서 블루베리도 보관하시고 반찬들 소분해서도 담아보시고 마늘도 담아보시고 요런 소스류들도 견과류들도 300ml에 담아서 보관하면 아주 아주 실용적으로 잘 쓰이실 것 같고요. 300ml도 마찬가지로 지금 3개를 장만을 하시면 2개가 따라가는 그런 프로모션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dular bowl이 오랜만에 출시가 되었죠. 그래서 modular bowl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이번 프로모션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modular bowl이 국민 반찬통이라고 불리고 타파웨어에서 지금까지 사랑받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modular bowl은요, 사이즈가 다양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무궁무진하고요. 사이즈에 맞게 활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 바로 이 modular bowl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듀얼 실링 공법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실리콘 패킹 전혀 없고요. 듀얼 실링 공법을 사용하고 있어서 외부 공기를 꽉 잡아줘요. 외부 공기 유입 절대 되지 않고 밀폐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린 제품이기 때문에 여름철 식재료 보관하시기에는 이만한 용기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뿐만 아니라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한 소재이기 때문에 음식을 갓 만들었을 때 그 뜨거운 음식을 담더라도, 뜨거운 반찬이나 음식을 담더라도 환경 호르몬 걱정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안전하게 우리 가족이 먹는 먹거리를 한번 담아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보시면 여기에 윈도우 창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재료가 들었는지, 어떤 반찬이 들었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윈도우 창이 다 있어요. 용기마다 다 있기 때문에 아, 어떤 재료가 들었구나 확인이 쉽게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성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보시면 다 필요한 사이즈들이에요. 그러면 이런 용기들이 보관을 할 때 부피 차지를 많이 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 타파웨어 용기는 실은 실끼리, 용기는 용기끼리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사이즈별로 포개어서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겹쳐서 포개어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 차지 크게 하고요. 착착착 포개어서 보관하시면 네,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오랜만에 modular bowl 행사를 들어가게 되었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돌려서 닫아주신 다음에 바람 한번 빼주시면 200% 밀폐력을 자랑하는 네, modular bowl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타파웨어의 국민 반찬통 modular bowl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액 안내 도와드릴게요. 2리터 2개 22,500원. 자, 1.5리터 2개 20,700원. 600ml 3 플러스 2 총 5개 금액 48,600원이고요. 마지막으로 300ml 3 플러스 2 금액 43,200원에 여러분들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modular bowl과 함께 건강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modular bowl 6월 한 달 동안 프로모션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